5년 5개월 만에 첫 승에 도전하는 추성훈 선수입니다. 그때가 그리고 45인가 6인가 였을 거예요.
40 중반이야 이때도 이미?
그쵸, 그쵸. 자, 그리고 오늘 상대는 이집트에서 온 셰리프 모하메드 선수인데 이집트 탑팀이거든요.
On the one.
우리 김두환 해설위원님이 코리안 탑팀 출신이잖아요.
각 나라마다 탑팀은 다 있고 이집트 셉니다. 아, 왜냐면 저의 프로 첫 패배를 안겨준 선수가 이집트 선수고 여기 지금 이 셰리프? 이 선수랑 굉장히 비슷해.
네네네.
체형도 그렇고. 아, 나 PTSD 올라오네. 네.
아, 근데 이집트가 MMA가 센가 봐요.
아, 힘이 굉장히 좋더라고.
Full of the swinging hands of the Egyptian.
지금도 그냥 한방 노리는.
Trying to sleep Akiyama in the first, and he touches him on the chin, he might do it.
Oh, right hand from Sharif Mohammed. Up.
와.
불도저다.
근데 난 저걸 못 이겨냈어.
<laughs>
와, 저거 완전 생 힘 아니야 저거.
아, 근데 저거를 추성훈 선수도 힘에서 안 밀려요.
그 추성훈 선수가 진짜 대단한 게 가진 게 많잖아. 저런 애가 무작정 다리도 한 대 맞기도 했잖아.
그쵸?
마음이 꺾여서 그냥 경기 안 할 수도 있거든. 끝까지 저렇게 투쟁심 있게 싸우는 게 난 진짜 그게 대단한 거야.
근데 너무 one 패턴 아닙니까? 모하메드?
벽돌이지.
직선으로 그냥.
모하메드 진짜 대단한 게 지금 보면은 추성훈 선수가 계속 카운터를 맞추잖아.
그쵸?
근데도 들어가는 거는 모하메드도 진짜 이게 호전성이 있는 거야.
Head and checked his chin. He was like, man, the power that this guy's got. Just.
추성훈 선배님이라고 했지. 우리 또 선배님께서 적응을 했어.
네.
이제 안 걸려.
거리 조절도 잘하는데요.
그치 그치. 아, 이제 mon다.
눈빛이 좀 착해졌어요.
아, 이제 차분하게 딱 읽네. 약간 지금 느낌이 그 데니스강 어퍼컷을 보낼 때 약간
아, 예. 입력 완료.
기세나 이런 눈빛으로 상대 압박하고 모는 거는 최고 레벨이 아닌가 저 정도면.
맞아, 맞아.
Yeah, outside leg kick. Rushes forward again.
아, 많이 느려졌어요.
근데 모하메드 대단하다. 저걸로 그냥 계속 계속 가네.
그러니까요.
추성훈 선수가 스텝이 굉장히 좋다.
어린 친구들은 추성훈 선수가 유도가라는 걸 모를 것 같아요.
맞아.
Should break down that lead thigh some more. Should go back to.
오! 오, 제대로 갔어.
오오오오오!
갔어, 갔어, 갔어.
뒤로 가면서.
지금 KO 장면이 추성훈이라는 사람이 유도가 좀 얼마나 뛰어난 타격 클래스를 갖춘지를 알 수가 있는 게, 그거 알잖아. 뒤로 빠지면서 밸런스 잡은 상태에서 KO 펀치 맞추는 게 굉장히 고급 기술이잖아.
그쵸.
저렇게 닥돌하는 상대한테 밸런스 유지하면서 뒤로 빠진 다음에 KO 펀치 맞추는 거는 웬만한 타격가도 갖추지 못한 스킬을 갖추는 거야. 때릴 때도 내가 밸런스를 매트에 잘 지지하고 치는 게 중요하듯이 맞을 때도 내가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맞아야지 데미지가 덜 가는데, 저렇게 뭐 중심 다 깨진 상태에서 때리면 야, 기가 막히다. 근데 진짜 잘 때렸다. 추성훈 선수의 파이터로서의 이 야수성이랑 기술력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 있었던 경기다.